여러분 안녕하세요, 와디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조금은 발매된 지 오래됐지만 좀 재밌는 신발이 있어서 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신발을 어디서 구할 수 있는지조차도 저는 잘 모르겠지만 하여튼 굉장히 재미있는 신발인데 제가 리뷰해야지 해야지 해야지 하고 있다가 시간이 이렇게까지 지났다라는 점 일단 사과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일단 반스에서 저에게 보내주신 제품인데요. 받자마자 오, 되게 예쁜데? 이거 신어야지 라고 하고 여름에 신으려고 놔뒀다가 여름 신발을 신으려고 뭘 신을까 하다가 발견한 바로 그 제품이라는 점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원래 신발은 발매되자마자 막 핫하게 사는 것도 있겠지만 조금 묵혀둔 신발을 이렇게 슬쩍 꺼내서 신는 것도 굉장히 멋이 있는 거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얘기하지 않겠습니까? 바로 그 제품을 여러분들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원래 이렇게 나오는지 혹은 저에게만 이렇게 보내주신지 모르겠지만 카톡 왔죠. 대한민국 최고의 메신저 어플리케이션 카카오톡에서 굉장히 인기가 많은, 굉장히 인기가 많은 그 캐릭터들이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보던 카카오톡과는 조금 다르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여기 보면 반스와 카카오프렌즈와 현예라고 쓰여 있습니다. 한 명이 더 들어가 있는 거예요. 이게 현예라는 분이 카카오프렌즈를 가지고 예술적으로 좀 승화를 시켰다. 그러면 이 안에 들어있는 신발은 과연 어떤 신발일까 좀 궁금하지 않습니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사이즈가 큰 에코백이고 뒤에는 카카오프렌즈 반스라고 쓰여져 있는 것을 여러분 쉽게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안에 쪽지가 들어가 있는데요. 반스와 카카오프렌즈 그리고 아티스트 현예가 함께 선보이는 컬렉션 카카오프렌즈의 Off the Wall을 재해석한 재치있는 artwork 그리고 오리지널 캐릭터가 숨겨진 특별한 풋웨어 컬렉션입니다. 라고 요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보면 이게 다 펜으로 이렇게 색칠한 것 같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귀여워요. 자, 그리고 바로 이 제품이 카카오프렌즈와 반스와 현예가 협업한 바로 그 제품입니다. 네, 여러분 뭐 반스는 제가 굉장히 많은 시간 여러분들과 리뷰를 한번 했기 때문에 뭐 사실 색상만 그리고 패턴만 보여드리면 될 것 같아요. 어떤 변화가 있나? 요 정도만 보면은 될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려봅니다. 일단 눈에 띄는 것은 카카오프렌즈의 라이센스가 있다라는 거 한번 보실 수가 있고요. 현예라는 분의 디자인이다 라는 것도 함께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Off the Wall 로고가 들어가 있고요. 여기 태그에 보면 반스, 그리고 Made in 베트남, 세탁 여부 불가능 이렇게 쓰여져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작품들이 이렇게 하얀색으로 스케치가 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아기자기한 그림들인데 지금 보시면 이 그림들이 카카오 프렌즈의 캐릭터이기도 한데 현예라는 아티스트 분의 작품성도 충분히 드러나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다 라는 말씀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어떤 글씨들, 뭐 antisocial이라고 써있네요. Antisocial이라고 써있고 Pump my Vans, 뭐 헤이, 뭐 니 이런 거 써있고요. 이런 캐릭터들도 여기 아기자기하게 조그맣게 그려져 있다. 그래서 멀리서 보면 이게 그냥 뭐랄까 어떤 패턴인가? 이런 생각을 하지만 가까이서 보면 이게 다 카카오 프렌즈의 캐릭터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게 되겠죠. 그리고 또 귀여운 아주 앵증맞은 것은 바로 인솔에 보시면 카카오 캐릭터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그 밑에는 반스 그리고 현예의 로고가 들어가 있다 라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 제품은 에라 제품, 반스 에라 제품이고 혓바닥을 까 뒤집어 보면 이걸 보는 사람이 누가 있겠냐면은 여기에 디테일이 살아있다. 그래서 이 피치가, 이 이름 피치 맞나요? 피치가 이렇게 그림을 그려주고 있는, 네, 요런 느낌까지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요쪽 혓바닥에는 바깥쪽에 이렇게 복숭아가 그림을 그리고 있는 디자인이 되어 있다. 그리고 이 친구가 그리는 그림은 뭐 반스, 스케이트보드 뭐 이런 게 들어가 있어요. 굉장히 귀엽게. 그래서 이 제품이 굉장히 예쁘게 디자인되어서 나왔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여러분이 한번 구매하고 싶으시면 뭐 네이버라든지 반스 공식 홈페이지라든지 이런 곳에서 검색을 한번 해보시면 찾아보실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어떻게 보셨나요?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신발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